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로마서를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팔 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Regarding the gospel, they are enemies on your account, but regarding election, they are loved on account of the patriarchs. 복음에 관해서는 그들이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이 너희로 인해 원수이지만 선택에 관해서는 그들은 그 열조들로 인해서 사랑을 받는다. 사랑을 받는 자들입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For God's gifts and His call are irrevocable. 이는 하나님의 선물, 그분의 부르심이 돌이킬 수 없기 때문이다. 사람은 그렇지 않죠. 사람은 주고 빼앗기도 하고 불렀다가 또 취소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십니다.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한번 정하신 이스라엘, 아브라함 부르시면서 이삭을 부르시면서 야곱을 부르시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 그것은 네, irrevocable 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예, 어느 시점 가면 다시 회복이 될 것입니다. New Living Translation입니다. For God's gifts and His call can never be withdrawn. Withdrawn, 이게 뒤로 물리다라는 거죠. 물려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English Standard Version입니다. For the gifts and the calling of God are irrevocable. Berean Study입니다. For God's gifts and His call are irrevocable. King James입니다. For the gifts and calling of God are without repentance. Repentance 후회죠. King, uh, New American Standard입니다. For the gifts and the calling of God are irrevocable. 관련 구절 하나 볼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Brothers, consider the time of your calling. Not many of you are wise by human standards. Not many were powerful, but not many were of noble birth. 형제들아, 너의 부르심의 때를 생각해봐라. 너희 중에 많은 사람이 인간적인 기준에 의해서 똑똑하지 않다, 지혜롭지 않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powerful, 강력하지도 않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그 고상한 그런 출생에서 온 사람들이 아니다. 그러니까 보잘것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도 저도 사람들이 눈에 그렇게 썩 잘난 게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죠. 아브라함 우리보다 잘난 것 같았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 창세기 예, 기억나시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자기의 집에서 어, 집에 있는 그 종이 후사가 되기를 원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아니다. 너에게서 온 씨가 너의 후사가 될 것이다 하, 말씀하시니까 뭐라고 했, 뭐, 어떻게 했습니까? 아브라함은 그 사라의 그런 advice를 취해서 하갈을 취해다 그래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죠. 네, 결국 이스마엘도 하나님이 정하신 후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분의 약속으로 난 자식 이삭만이 아브라함의 후사가 되죠. 그런 동안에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 사라를 두 번이나 팔아요. 자기 여동생이라고 하고. 예. 그러니까 그렇게 믿음이 없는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습니다. 이삭도 마찬가지예요. 편애했죠. 하나님은 분명히 야곱을 선택하셨지만 이삭은 에서가 더 좋은 거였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이삭을 축복하려고 했지만 이렇게 뜻대로 안 됐죠. 야곱도 마찬가지죠. 야곱도 편애. 예. 그 요셉을, 요셉 그리고 베냐민을 편애했죠. 어쨌든 이렇게 형편없는 가족들에서 이스라엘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뛰어나서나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의 전적으로 어, 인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는 감사하고 그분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부르심, 이 영광스러운 부르심에 우리는 어, 신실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입니다. As a prisoner in the Lord, then I urge you to walk in a manner worthy of the calling you have received. 주 안에서 어, 죄수로서 내가 여러분에게 강권합니다. 뭐라 강권하냐면 행하라고. 어떤 태도로? 너희가 받은 그 부르심에 합당한 그런 태도로, 태도 안에서 행하라고 강권합니다. 지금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많은 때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지 않는 그런 행동을 할 때 우리 안에 정말 슬퍼하시는 그 어, 성령님을 경험을 하잖아요.
계속해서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우리가 받은 부르심을 지키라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계속 우리에게 간구하고 계시고요. 우리는 이 성령의 부르심에 아멘 해야 됩니다. 이 영광스러운 부르심을 끝까지 지켜내야 됩니다. 예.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고 우리의 의지가 아니고 어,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바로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정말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늘 하나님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무력한 자입니다. 여전히 죄의 본성으로 가득한 자들입니다. 하루 시작할 때 그리고 하루를 마칠 때 그분의 말씀 안에서 그분의 임재 가운데서 시작과 끝을 맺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분의 영광스러운 부르심에 정말 합당한 삶을 삶으로써 그분의 부르심 안으로, 그 영광 안으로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멘.